배꼽손! 안녕하세요, 말랑닥터입니다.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할게요. 아이가 태어나서 병원 신생아실에 입원해 있을 때나 아니면 그 이후에 아이가 크면서 소아청소년과를 다니다 한 번씩 이런 얘기를 듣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아이가 심잡음이 들리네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정말 많이들 걱정하세요. 그게 뭐예요? 안 좋은 건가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주로 이런 것들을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심장과 관련됐다는 얘기를 듣다 보면 한 번씩 눈물을 보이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래서 오늘은 아이들 심잡음에 대해서 간단히 좀 얘기 드려볼게요. 원래 우리 심장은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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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하고 뛰죠. 그리고 그 쿵하고 쿵 사이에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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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이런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이 소리를 심잡음이라고 표현을 해요. 좀 더 쉽게 표현을 하자면 피가 흐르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원래 안 들려야 하는데 심장 생긴 것과 피의 흐름을 간단히 얘기하자면 이렇게 심장이 있을 때 구역이 네 개로 나뉘어 있고 피는 항상 정해진 순서대로 몸을 따라 각 구역을 순환합니다. 그리고 이 피는 항상 일방통행을 하게 되어 있고 각 구역 사이는 판막이라고 하는 여닫이문 같은 통로로 되어 있습니다. 고속도로 요금소 같은 곳이에요. 근데 만약에 이 판막에 문제가 있어서 못 지나가게 문을 닫았는데 불법으로 지나가는 피가 있거나 원래는 막혀 있어야 하는 구역과 구역 사이에 구멍이 있으면 피가 샛길로 새버립니다. 신생아는 다른 혈관 때문에 생기는 경우도 있지만 대표적으로는 이렇습니다. 심잡음은 그 틈새나 구멍을 통해 피가 흐르면서 들리는 소리예요. 여기까지가 이제 엄마 아빠들이 걱정하시는 문제가 조금 있는 심잡음. 하지만 기능성 심잡음이라는 건 좀 달라요. 바다에서도 물은 항상 흐르고 있죠. 근데 그 소리는 안 들리지만 파도가 치면 파도 소리가 들리는 것처럼 이 흐르고 있는 피가 심장벽 같은 곳에 부딪히면서 turbulence를 일으키면 문제가 없어도 소리가 들릴 수 있어요. 청진하는 자세나 아이 컨디션 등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따로 치료하지 않아도 나중에 가면 자연스럽게 없어져요. 뭐 며칠 만에 없어질 수도 있고 보통은 한 만 여섯 살, 일곱 살 그쯤 되면 없어지지만 가끔은 청소년기가 돼서야 없어지는 경우도 있어서 그게 문제죠. 그러면은 병원을 갈 때마다 아이 심잡음 들려요 얘기를 듣게 되실 테고 그러면 그때마다 계속 걱정이 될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차라리 심잡음이 계속 들리는 아이들한테는 심장 초음파를 볼 것을 권하는 편입니다. 저도 사실 원래는 아이 딱 들었을 때 심잡음 들리면은 엄마 아빠한테 거의 대부분 얘기를 드렸거든요. 왜냐면 엄마 아빠도 알고 계셔야지 그 나중에 다른 병원 가셨을 때도 심잡음에 대해서 얘기를 하실 수 있으니까.
근데 이게 얘기를 드리면은 막 너무 충격받으시고 막 걱정 너무 많이 하시고 뭐 우시는 분들도 있고 이러시다 보니까 요새는 한 두세 번 정도 아이들이 계속 진료를 보는데 이게 소리가 안 사라지는 것 같으면은 그때 가서 엄마 아빠들한테 얘기를 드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심장 소리가 너무 이상하거나 소리가 크거나 아니면 아이 상태가 이상하거나 이럴 경우에는 초면일 때도 말씀을 드립니다. 저와 같은 일반적인 소아청소년과 의사가 아니라 소아심장을 전문으로 보시는 교수님들은 문제가 있는 병적인 심잡음과 괜찮은 기능성 심잡음이 어느 정도 구분이 되신다고 해요. 그래서 심잡음이 지속해서 들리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꼭 검사 때문이 아니더라도 소아심장 전문 교수님, 선생님의 진료를 한 번쯤은 권해드리는 편입니다. 물론 초음파를 보면 확실해지죠. 그동안 건강하게 잘 자라던 아이가 어느 날 갑자기 진료를 보는데 어, 아이 심잡음이 들리네요 하는 얘기를 처음 들어봤다면 그건 괜찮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만약 아이가 키나 체중이 잘 안 늘거나 뭐 먹을 때 땀을 너무 흘리거나 힘들어하거나 숨을 자주 가쁘게 쉬는 것 같거나 울 때 입술색이 파랗거나 까매지거나 이런 모습이 보인다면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심장 초음파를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술이나 치료가 필요한 심장병일 가능성이 있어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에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